오늘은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을 기준으로 글로벌 일 위 및 삼 위 두 기업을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분야에서만큼은 전 세계 어떤 기업도 이 기업들을 따라올 수 없습니다. 시장을 주도하는 기업들의 뛰어난 경쟁력과 지배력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기업은 미국 통신 대기업 버라이즌입니다. 버라이즌은 글로벌 무선 스펙트럼 시장에서 탁월한 입지를 점유하며 다른 경쟁사를 모두 압도하는 일 위 기업입니다. 강력한 네트워크 인프라와 주파수 자산을 기반으로 시장 점유율을 굳건히 지키고 있죠. 이러한 높은 점유율은 버라이즌이 가격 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음을 의미하며 그만큼 경제적 해자도 매우 깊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무선 스펙트럼 인수 협상 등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에서 그 영향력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기업은 알파벳 A, 곧 구글의 모회사입니다. 비록 주요 사업 분야는 아이티이지만 광고 시장과 클라우드, 인공지능 서비스 등에서 세계적인 점유율을 자랑합니다. 알파벳은 기술 혁신을 통해 독보적인 경제적 해자를 구축했고, 이는 견고한 시장 지위와 가격 결정권으로도 이어집니다. 또한 뉴욕 증시에서 긍정적인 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되며 투자자의 신뢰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높다는 것은 단순히 많은 매출을 올린다는 의미를 넘어서 실제 시장에서 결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이는 바로 가격 정책, 제품 출시 주도, 경쟁사 대응 전략 수립에서 우위에 설 수 있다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버라이즌과 알파벳은 각각 자신들의 분야에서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견고한 경제적 해자를 구축하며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장기간 유지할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버라이즌과 알파벳 A 모두 해당 분야에서 글로벌 일 위와 이 위를 지키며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시장 점유율은 기업의 성장과 수익성, 그리고 전체 산업구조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투자를 고려하는 분들께 이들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과 점유율 성과를 꼼꼼히 살펴보시길 권합니다.